자, 미적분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 x가 영으로 가요. x가 영으로 가면 이 분모는 x랑 똑같아지고요. 분자는 엘엔 삼의 x랑 똑같아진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죠? 네, 그래서 이십삼 번의 정답은 xx 약분해주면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사 번은 뭐 좀 관찰을 했을 때, 어, 뭐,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냥 풀어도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좀 써볼까요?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x의 이의 x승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승 dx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뭐 이쪽은 지수함수고 이쪽은 다항함수니까 어 그냥 부분적분법을 이용하는 게 그냥 가장 속편할 것 같습니다. 자, 부분적분법 이용해주면 자, 어떻게 할까요? 그죠? 자, 그대로 써주고 적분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영부터 일까지 올려주시고, 그 다음 미적해주면요, 영부터 일까지 이의 x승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이제 계산을 일 집어넣어주면요, 음, 영을 집어넣으면 어차피 영이니까 일 집어넣으면 이 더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요. 마이너스 요것도 이제 적분해 주시면요, 이의 x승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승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끝까지 계산해 주시면 요 뒤에 쪽이 뒤에 쪽이 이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일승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그래서 여기 날라가 주시고 이랑 이랑 날라가고 네, 이분의 이 요렇게만 남을 것 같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다음 볼게요. 자, 다음 문제 보시면 지금 요 수렴하는 것들을 좀 이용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죠. 자, n제곱 bn, 그 다음에 얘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분모 분자에다가 이엔 플러스 삼을 좀 곱해볼게요. 그럼 분모에다 이엔 플러스 삼을 곱해주면 an 이렇게 될 거고, 분자에다가도 이엔 플러스 삼을 곱해서 전개까지 해볼까요? 아니, 그냥 할까요? 이엔 플러스 삼에 n에 bn 이렇게 되죠. 얘는 지금 사로 수렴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얘를 이제 관찰해 봐야 되는데 이엔제곱 bn 그 다음에 더하기 삼엔비엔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얘가 지금 수렴하잖아요. 근데 n이 무한대로 가는데 얘는 얘보다 어쨌든 차수가 더 낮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영으로 갈 게 분명합니다. 그죠? 그래서 어, 결과는 분모는 사로 수렴한다는 걸 알 수 있고, 이 분자는 얘가 삼으로 수렴을 하기 때문에 육으로 수렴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분의 삼으로 수렴하겠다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육 번 볼게요. 자, 지금 x축, y축이 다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y축 여기 있고요. x축 여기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 요게 지금 비-, 요게 정사각형이라고 나와 있죠? 정사각형인데 요 한 변의 길이가 요게 x일 때 요 한 변의 길이가 얘가 되는 거죠. 그죠? 어, 입체도형 부피를 구하라 했으니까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정사각형의 넓이니까 요걸 제곱해서 보면 되겠죠? 그럼 ln x의 전체 제곱 더하기 이 ln x 이거의 dx다. 자, 요것만 계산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따로따로 해주시면 되죠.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ln x의 전체 제곱 dx 더하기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이 ln x의 dx 이렇게 해주시고, 어, 이걸 각각 부분적분법 해주시면 돼요. 네, 각각 부분적분법 해주시면 되고, 자, 사실은 뭐 적분을 하다 보면 뭐 다른 게 발견되기도 하긴 하죠. 자, 그럼 아, 이게 좀 다르다 했는데, 네, 여기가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네, 이의 제곱까지였습니다. 자, 그럼 요거부터 부분적분법을 해야 되겠죠? 자, 요거 부분적분법 해주면, <clears throat> 자, 어, 여기 앞에 일이 있다. 자, 아니, 여기다 일을 하자. 그죠? 여기다 일해서 그 적 써줘야죠. 그래서 x ln, 아, 다시 천천히 할게요. 자, 그적 그 순서대로 써줘야죠. 자, 자, 그 ln x의 제곱 적, 자, 그래서 일부터 이의 제곱까지 마이너스 이거 미분해주면 이 ln x 적 이렇게 되겠죠. 여기 속미분 한번 더 해줘야죠. 자, 그럼 여기서 integral 일부터 이의 제곱까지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더하기 두 배의 integral 일부터 이의 제곱까지 ln x dx 이렇게 있는 건데요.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네, 여기 자연스럽게 날아가 버리네요. 이렇게. 네, 그래서 요것만 남게 되네요. 자, 이의 제곱을 넣어주면요. ln 이의 제곱이 이고요. 이의 제곱에 이의 제곱 일 넣으면 얘가 영이 되기 때문에 영이죠. 네, 그래서 사의 이의 제곱 이렇게 간단하게 나왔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겠죠. 칠 번은 일단 어, 문제에서 나와 있는 걸 좀 보면 에이원, 비원의 길이가 루트 이다. 자, 여기가 루트 이고요. 여기 길이가 루트 이고, 그 다음 비원, 씨원의 길이가 이래요. 자, 어, 그럼 여기 반지름이니까 여기도 당연히 이겠죠. 여기도 이고요. 여기는 또 루트 이고요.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지금 여기서 어떻게 한 거냐면 얘가 이렇게 잡아주면은 호의 호. 그러면 요 점이 이제 원의 중심이니까, 원의 한 점이니까 이렇게 잡아주면 반지름이가 여기도 이예요. 그죠? 그럼 여기는 루트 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가 루트 이니까 여기도 또 루트 이네요. 그죠? 음, 그럼 여기가 자연스럽게 사십오 도가 되고 여기도 사십오 도가 됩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여기 호가 요 호랑 요 호랑 같은 똑같은 길이의 호잖아요. 그럼 여기서 수선의 발 하나 내려주면요. 수선의 발 하나 내려주면은 여기의 넓이랑 여기의 넓이랑 당연히 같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초항의 넓이는, 초항의 넓이는 요 영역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초항의 넓이는. 자, 그래서 초항을 구해주면요. 초항을 구해주면요. 자, 여기 루트 이고요. 여기 길이는 여기서 구해주면 되죠. 이 마이너스 루트 이. 그래서 초항의 넓이는 얘랑 얘를 곱해주면 되니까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이. 이게 초항이 되겠죠.
자, 이제 공비를 찾으러 가는 두 번째 도형을 좀 볼게요. 공비를 찾기 위해서 두 번째 도형을 보시면, 어, 여기 들어가 있죠. 들어가 있으면 선생님이 항상 체크해 주는 게 바로 뭐냐면 요 점으로부터 시작이 돼야 돼요. 요 점으로 시작이 되고, 지금 얘가 알고 있는 게 일, 일 대 루트 이죠. 일 대 루트 이. 어, 그러니까 여기의 길이를, 여기의 길이를 이제 우리가 K라고 해주면 여기의 길이는 루트 이 케이죠. 일 대 루트 이니까. 자, 이렇게 잡혔고요. 어, 그렇다면 여기가 이, 여기라면 여기가 똑같은 길이죠. 반지름이니까 여기도 루트 이 케이다 라고 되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도 사십오 도니까 루트 이 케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사십오 도 똑같으니까요. 자, 그럼 이 점을 이용하자 그랬잖아요. 이 점을. 얘가 지금 원 위에 있는 한 점이니까 얘를 이용하려면 중심하고 이어져야 어떻게 이용이 되겠죠. 자, 그럼 뭐가 되냐면 여기에 피타고라스가 하나 생깁니다. 직각이. 자, 그래서 내려주면요. 이렇게 내려주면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여기의 길이는요. 얘랑 얘랑 더해주면 되니까 이 루트 이 케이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K고요. 아까 여기는 원래 반지름이었죠. 반지름이 이죠. 이. 네, 이렇게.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면 사는 케이제곱 더하기 팔 케이제곱이다. 그래서 구 케이제곱이 사니까 K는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자, K가 삼분의 이가 나왔으니까 원래 루트 이였잖아요, 길이가. 네, 루트 이에서 나누기 곱하기 R, 곱하기 R 해주면 삼분의 이가 된 거죠. 그래서 R은 어, 삼 루트 이분의 이. 그래서 공비가 요거의 제곱이 되겠죠. 그죠? 공비는 그래서 구분의 일 이렇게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아, 이거 제곱하니까 구분의 이네요. 구분의 이. 네, 그래서 공비가 구분의 이가 나오고요. 네, 초항은 아까 구해줬죠? 그래서 답을 내면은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요것만 계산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칠분의 열여덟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온답니다. 정답은 일 번이겠죠. 이십구 번 볼게요. 이십구 번 보면요. 자, 좀 내려보자. 자, 일단은 문제 나와 있는 게 에이비의 길이가 일이에요. 여기가 일. 어, 그 다음에 여기가 직각이죠. 직각이요. 직각삼각형이 나왔고요. 반원이 하나 나왔어요. 에이씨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을 D라고 했어요. 자, 그럼 여기가 세타로 표현해주면 여기가 탄젠트 세타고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세타로 표현해주면 시컨트 세타겠죠. 그러면은, 어, 여기의 길이는 삼분의 일 시컨트 세타다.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삼분의 이 시컨트 세타다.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겠습니다. 자, 자, 그러면 이제 요, 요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세타를 일단 옮겨줘야 돼요. 세타를 옮겨줘야 되는데, 어, 요 도형은 사실 우리가 좀 봤어야 돼요. 왜냐면 여기가 이렇게 좀 잘려져 있죠. 튀어나와 있죠. 그럼 여러분들 선생님이 하나 이어주면 요걸 이어볼게요.
요걸 이어주면요. 얘가 지름이기 때문에, 얘가 지름이기 때문에 얘가 직각입니다. 직각. 그래서 이 세타가 일로 옮겨지죠. 평행이니까. 자, 얘네들 평행 세타 일로 옮겨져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많이 못 봤을 것 같은데, 여기가 세타면, 여기가 세타면, 여기는, 그죠? 원주각, 중심각, 이세타예요. 네, 그러면, 어, 어쨌든 이 넓이를 표현을 하기 위한 사전 작업이 거의 다 됐다는 얘기예요. 그럼 뭘 구해야 되냐면, 반지름, 반지름 이분의 일 사인 이세타. 이게 이제, 어, 분자로 갖는 거죠. L세타는 뭐냐면, L세타는 씨큐의 길이에요. L세타는 씨큐의 길이니까, 아, 요것도 구해놓을게요. 자, 여기도 이 대 일이잖아요. 그럼 여기도 이 대 일이에요. 그래서 삼분의 이의, 자, 씨큐의 길이는 삼분의 이의 탄젠트 세타에 해당됩니다. 이제 S세타만 올려주면 되는데, S세타는 이분의 일의 R제곱, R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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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제곱, R제곱 사인 이세타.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영인자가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으니까요. 얘네들은 영인자가 절대로 아닐 거라는 거죠. 그래서 세타가 영으로 갔을 때 R제곱 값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R을 구해야 되니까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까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시면, 어, 요게 반지름이잖아요. 그럼 사실 얘도 반지름이에요. 얘도. 잘 안 보이죠? 어, 얘도 반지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이 길이를 구해버려도 상관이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길이가요, 삼분의 일 탄젠트 세타요. 그 다음에 여기 길이가 일이면요, 여기 길이는 자연스럽게 삼분의 이. 역시 마찬가지. 아까 계속 일 대 이, 삼 대 이 이렇게 해서 삼분의 이예요. 그래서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뽑아주면요. 뽑아주면요. 잘 보세요. 자, 여기가 이알이죠. 이알. 이알이고, 여기가 삼분의 일 탄젠트 세타고, 여기가 삼분의 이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차피 이알의 제곱은, 이알의 제곱은 요거의 제곱, 삼분의 일 탄젠트 세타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 삼분의 이의 제곱이야. 근데 어차피 세타는 영으로 갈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어차피 영으로 갈 거니까 사알 제곱이 구분의 사, 즉 알제곱은 구분의 일로 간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어. 그래서 여기가 구분의 일로 갈 거라는 거야. 그래서 삼분의 이 분의, 자, 얘는 어차피 이로 가잖아. 얘는 일로 가고 이로 가니까 약분이 되고 구분의 일, 그 다음에 삼. 그래서 정답은 육분의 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쉽게 풀었어요. 그래서 두 개 더해주면 칠. 이렇게 해서 정답은 칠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 번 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삼십 번에 먼저 이런 말이 나왔네요. 정수 에이비, 어, 둘 다 음수인 정수 에이비가 있는데요. 정수는 지금 이 삼차 함수한테 가 있어요. 자, 에프엑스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에프엑스, 어, 이렇게 복잡하게 나와 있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기는 지수가 있잖아요. 지수를 우리가 한번 미분을 해주면, 이렇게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얘한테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 있으면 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수를 미분하면 이 앞에 있는 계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음, 약간 적분을 유도하고 있는 그런 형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지엑스를 관찰해주면 뭐가 없죠? 그쵸? 이차항의 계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 영, 이에 대한 점대칭, 변곡점이죠, 얘가. 어, 영, 이에 대한 점대칭으로 생긴 그런 삼차함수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에이치엑스라는 녀석이 어떻게 생겼냐면, 자, 아주 그냥 다 갖다 썼죠, 지금. 음, n에다가 일부터 집어넣, 아, 지금 정수죠, 정수. 영을 집어넣어주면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고, 일부터 이까지는 영이다, 이런 얘기예요. 네, 무슨 얘기냐면, 자, 그려볼까요? 자, 이렇게 해주고, 어, 영, 일, 이, 삼, 뭐 이렇게 있는데, 영부터 일까지는 에프엑스가 그려져 있어요. 그 다음에 일부터 이 사이에는 영이라는 상수함수고요. 자, 이거 좀 다시 좀 해볼게요, 쌤이. 자, 다시 예쁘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다시, 자, 이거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는데 영하고 일 사이에서는 여기다가 에프엑스, 에프엑스면 얘를 그리라는 거지, 얘를. 얘를 그리는 거고 일하고 이 사이에서는 영이래요, 영. 그러니까 상수함수가 오는 거네요, 여기. 상수함수가 이렇게 오는 거죠, 상수함수가. 자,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이하고 삼 사이는 x에다가 일을 넣어야 되거든요. n에다가 일을 넣어주면 이부터 삼 사이에다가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를 넣으래요. 그러니까 여기 에프엑스가 있는데 얘를 두 칸 이동해서 똑같은 모양으로 갖다 써라 이런 거고, 여기도 당연히 영이겠죠, 그죠? 아, 그러니까 우리는 영하고 일 사이에서의 에프엑스 개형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영하고 일을 근으로 가져요. 영하고 일을 근으로 갖고요. 얘는 지금 양수니까요. 위로 볼록한 형태가 돼요. 이렇게 위로 볼록한 형태. 어떻게 생겼는지 정확히 모르지만 이런 형태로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죠. 아, 그러니까 이 에이치엑스라는 함수는 결국에는 계속 요게 반복이 될 거라는 거예요. 요게. 그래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여기도 뭐 오, 육 이렇게 해준다면은 어, 그래프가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그래서 위로 볼록하게 생겼고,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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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 계속. 자, 요게 지금 선생님이 그린 게 에이치엑스입니다. 자, 그러면 아, 에프엑스는 이 에이치엑스를 그리는 데 사용이 된 거고, 지엑스는 어디에 사용이 됐냐면, 자, 볼게요. 피적분 함수는 여기, 여기 있는 지금 에이치엑스가 피적분 함수고요. 적분 구간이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참 어렵네요.
자, 그러면 일단 가부터 좀 읽어볼게요. 가부터 읽어보시면 S 루트 삼은 영입니다. 그럼 S 루트 삼은요, integral G 마이너스 루트 삼 G 루트 삼 에이치티 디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G라는 함수는 어떻게 생겼냐면 G라는 함수는 영, 이에 대해서 대칭적으로 생겼단 말이에요. 대칭적으로 영, 이에 대해서 대칭, 점대칭이야. 그러니까 얘랑 얘는 x는 이에 대해서 대칭이겠지. 그걸 이해해야 돼. 함수값은. 왜냐면 이게 어 지엑스랑 지 마이너스 x는 x는 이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요걸 기억을 해야 돼. 왜냐면 여기 봐봐. 여기 어디다 해도 함수값 양쪽으로 벌어진 똑같이 마이너스 x만큼 x만큼 벌어졌을 때 항상 중앙값이 여기이기 때문에 이 함수값과 이 함수값의 평균은 무조건 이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적분 구간에 x에다 뭘 넣어도 어떻게 적분을 하라는 얘기인지를 알아야 돼. 지금 보면 x는 이를 기준으로 x는 이를 기준으로 어, 이쪽으로 gx, 이쪽으로 g-x 이런 식으로 지금 적분을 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g-x부터 gx까지 적분을 하래. 근데 어떻게 했냐면 근데 그 값이 영이래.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돼. 여기 이부터 삼까지 보면 x축 위에 지금 그래프가 그려져 있단 말이야. 근데 얘는 지금 아래쪽에 그래프가 하나도 없어. x축 기준으로. 그렇기 때문에 적분을 했을 때 정적분의 값이 영이 나왔다는 얘기는 위아래가 상쇄되면서 영이 나오거나 아니면 적분 구간이 윗끝과 아래끝이 같아서 영이 나와야 되니까 얘는 아랫부분에 아예 영역이 없기 때문에 같아서 그랬다는 거야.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 결국 얘가 이렇게 됐는데 여기가 영, 이야. 그러니까 이 g 마이너스 x랑 아 g 미안해 마이너스 루트 x랑 아, 루트 삼이랑 어 g 루트 삼이랑 같다는 얘기지. 그지? 그래서 여기 있다는 거야. 이렇게 동일선상이 있겠다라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삼이고 여기가 루트 삼이다. 이렇게 되겠지. 정리 좀 할게요. 자, 여기 변곡점이 영, 이였어요. 그 다음에 함수값 두 개가 똑같은 곳이 여기가 어, 마이너스 루트 삼, 여기 이렇게 할게요. 마이너스 루트 삼이고 여기가 지금 루트 삼이었어. 그럼 여기 일 대 루트 삼이어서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여긴 영이고 그럼 여기가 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지? 어, 자, 여기가 됐어. 자, 이제 나와 볼게요. 나와 보시면 열린 구간, 지금 이건 x의 범위예요. 이거에 가장 작아질 수 있는 방법은 이거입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얘가 음수예요. 어, 적분값이 작아질 수 있는 가장 작은 음수의 값이 얘인 거지. 근데 이 x는 이렇게 되는 거지, x는. 자, 그럼 어떻게 적분을 해야 되냐? 이거 실제로 보면은 항상 피적분 함수가 항상 영보다 크기 때문에 양수가 나올 거라 생각한단 말이야. 근데 누가 아까도 했지만 구간이 역전이 되면, 즉 g-x가 아래 끝이고 gx가 윗끝인데 얘가 더 크면 무조건 양수가 나와. 적분값이 같으면 무조건 영이 나오고 이쪽이 크면은 반드시 음수가 나오지. 그지? 그러니까 어 최소한의 음수를 만들려면 얘가 최대한 어때야 될까? 최대한 멀어져야 되고 얘는 최대한 내려가줘야 되겠지. 그러니까 얘네들이 차이가 최대한 벌어져야 돼. 그래서 어떻게 벌어질 수 있냐면, 그치, 여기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니까 g-x의 함수값이 요거고 gx의 함수값이 이거야. 그지? 그 값이 이거래. 자, 그럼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요거 하나만 일단 적분을 좀 해볼게요. 자, 저거 하나만 일단 적분을 좀 해주면 어, 그냥 여기 해주면 되겠네요. 똑같은 거니까. 똑같은 거니까 에프엑스를 자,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자, 요거 아까 우리가 잠깐 조사해봤던 건데요. 음, 마이 육에 육에 x에 엑스 마이너스 일에 이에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엑스 제곱 dx, 여기에 마이너스 육분의 일을 해주면 똑같은 거죠, 지금 이게. 어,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에 얘를 t라고 치환해주면 얘가 dt가 되죠. 그래서 integral 영 집으면 영이고 일 집어넣어줘도, 자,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에요. 마이너스 일, 이의 t승 dt 이렇게 되죠. 음. 그럼 요거 계산해 주시면, 자, 이거 플러스로 해주시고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이렇게 바꿔주시면 육분의 일에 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래서 육, 이분의 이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얘가 보시면 얘는 양수예요. 당연히 양수고요. 얘가 일로 갔으면 지금 마이너스 이십사 배가 된 거예요. 마이너스 이십사 배가. 이해됐을까요? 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스는 구간 때문에, 구간의 방향 때문에 그런 것 같고 이십사 배, 이십사 배가 됐다는 얘기는 요 하나가 스물네 개가 나왔다는 얘기야. 스물네 개가. 그러니까 자, 여기서 지금 보면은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스물네 개가 노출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이쪽으로 열두 개, 이쪽으로 어, 열두 개가 돼야 되겠지?
자, 그럼 여기에서부터 열두 개가 되려면, 자, 어, 이부터, 자, 여기서 또 열두 개가 되니까 여기서 이렇게 해서 두 칸이 하나야. 두 칸이 하나니까 스물네, 이십사를 더해줘야 되겠네. 그러면 저쪽에 가면은 이십사를 더해주니까 여기에 이십, 자, 이십사를 더하면 이십육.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생겼을 거라고. 이렇게. 그럼 여기가 이에다가 이십사를 더했으니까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렇게 되겠지? 어, 그러면은 여기까지 해주면 요 앞에는, 아, 이거 되게 디테일하네. 자, 요 앞에는 요렇게 또 됐을 거라고. 요렇게 됐으면 여기까지 해주면 여기가 이제 이십사, 이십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까지 적분을 딱 해줘야, 여기까지 적분을 해줘야 요런 게 열두 개가 들어가는 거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열두 개. 그럼 당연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딱 끝나겠지. 얘는 요런 식으로 끝날 거고, 얘는 이런 식으로 끝날 거고. 어, 그러면은 그쵸? 그렇게 끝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차이값이, 차이값이, 자, 어, 여기가 이십사, 아, 이십육. 그럼 여기가 이십사고, 여기도 이십사니까 사십팔이죠, 길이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적분간의 길이가 사십팔이 나와야 돼, 사십팔이. 그러면은 여기서 최고차의 계수 A잖아요? 자, 최고차의 계수 A니까, 어, 극값의 차가 육분의 절대값 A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게 사십팔이 나와야 된다고요. 그죠? 어, 그럼 육분의 절대값 A에 얘가 팔이죠, 팔. 팔이 사십팔. 그러면은 팔, 팔. 육, 팔, 육, 팔로 나눠주면은 육, 팔이 육. 절대값 A가 삼십, 아, 여기 이분의인데요. 큰일 날 뻔했네요. 음. 그래서 절대값 A가 십이네요. 이 절대, 어, 그 값 차가 여기 이죠. 그래서 A의 값이 마이너스 십이에요. 자, 뭐 끝났죠, 그러면. 어, A의 값이 마이너스 십이니까 여기에서 이제 함수만 만들어주면 되니까 함수는 요걸 이용할게요. 요걸 이용해주면요. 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는 절, 마이너스 십이에 x 마이너스 루트 삼, x 플러스 루트 삼, x 이렇게 잡아주면은 여기서 이제 b 값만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